하이델베르크요리문답 제오십일 주일 죄사함을 위한 간구 제백이십육 문 다섯 번째 청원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소서이며 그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가 이웃을 진심으로 용서하기를 온전히 결정하게 하는 저희 속에 있는 주님의 은혜의 이 증거를 발견하는 것 같이 그리스도의 피를 인하여 저희의 모든 범죄와 여전히 저희에게 붙어있는 어떤 악이라도 불쌍한 죄인인 저희에게 전가시키지 마옵소서입니다. 문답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청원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구합니까? 죄사함입니다. 어떤 종류의 죄를 의미합니까? 자기 죄와 부자기 죄입니다. 자기 죄가 무슨 뜻입니까? 아버지께서 나에게 금하신 것을 내가 행한 것을 의미합니다. 부자기 죄란 무, 무슨 뜻입니까? 아버지가 내게 요구, 요구하신 바를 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여러분은 자신을 비참한 죄인이라고 부릅니까? 그 이유는 죄인인 나는 내 빚을 갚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청원에서 무엇을 요청합니까? 아버지께서 그리스도의 피 때문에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도록 기도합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에서 어떤 말씀을 발견합니까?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했습니다. 우리라는 단어로 가르치는 바가 무엇입니까? 나는 나 자신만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백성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청원에 어떤 말이 덧붙여졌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빚을 탕감해 준 것처럼입니다. 그리스도는 이 청원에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가르칩니까? 우리가 우리 이웃의 죄를 용서한다면 아버지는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서 여러분이 어떤 약속과 어떤 경고를 볼 수 있습니까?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